맞아요.
스파크 차량 야심한 시간에 우리 고객님 차 스파크 자, 두 개 설치했습니다. 그죠?
네, 두 개입니다.
어떤 결과가 있어요? 그 테스트하고 왔잖아. 네.
음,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출력, 출력이 좀 좋아졌고,
네. 어떤 변화 생겼어요? 출력 좋아졌고.
힘, 어, 오르막 올라갈 때
네, 지금 어디 갔다 왔어요?
한 바퀴 돌고 왔죠.
돌고 왔다고?
예.
예, 정보 쓸 거야. 그러니까 진실하게만 얘기해 주라고. 딴 거 없으니까.
스타트가, 스타트가 조금 늦었는데, 스타트가 약간 조금 좋아진 것 같고, 그 악셀레터가 약간 묶어졌어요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묵직해 힘이, 그러니까 묵직하다는 게 힘이
그렇다고? 에어컨 틀어봤죠, 지금요?
그거, 그거 좀 있지.
자, 이건 차 나온 지 얼마 됐죠? 아주 차에서 냄새나는 차에 차 보니까.
이천 킬로미터 탔어요.
예? 이천 킬로미터?
<laughs>
새 차 알고 탔잖아. 그죠?
네.
예전에 무슨 차였죠? 먼저 했어요, 그 전에.
그 전에 내기 또 다른 차 스타렉스.
예. 아, 다른 차. 스트레스 해보고 괜찮아서 이 차 오늘 달러 오신 거야, 고객님. 그죠?
네.
내가 이 정보를 쓸 거야, 고객님. 알았죠?
네.
스파크. 예. 많은 사람들 정보 되잖아. 이 시간, 늦은 시간에 두 개 설치 차량. 그러니까 정보를 써야지. 이거 다시 먼저 애국자야, 이제 앞으로. 기름 덜 먹게 해준 기름 먹고 뭐. 아, 차 잘 나가고. 하나에 일 킬로미터가 안 된 걸 내가 알아냈다고, 이제는. 통계치가 나왔어. 실 데이터는 뭐냐. 기계를 저걸다가 한 건 없어. 소, 고객님 사용자들 모든 들 얘기를 내가 종합적으로 볼 때는 에쿠스 같은 경우에 삼백오십 바퀴 오던 오백 개 탄다 그러면 일 킬로미터 더 나오는 거야, 하나에당.
이때당
그럼 그걸 알아, 아, 이게 털, 그냥 날개 빼기 전에는 원래 공신연비가 얼마냐, 팔, 팔이라고 하는데 내가 일 킬로미터 더 간다니까 팔백 미터 더 갔다면 이제는 이백 미터 더 늘어났다는 거야. 저 개발을 한 게. 날개를 빼고 한 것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그 난리가 난 거고 이 난리가 난 거고. 그러니까 이걸 때 정보를 한 번 더 쓸 거고. 하여튼 많은 분들 다 도움이 되잖아 이게.
날개가 잡아 들어간다면 날개도 괜찮아요.
날개 빼고 나, 이 날개 없이 날개 있어서 써봤잖아 고객님, 그죠?
음.
날개 빼고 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? 한번 얘기해 줘요 다시 한번.
날개 빼면은 일단은 이게 스타트가 좀 좋아져요.
네. 출력이.
왜냐면 날개가 있을 때는 이게 공기의 저항 때문에 스타트가 가거나 아니면 가끔 가다가 이제 울컥 끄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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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년 전에 달았죠 고객님 이거?
아, 오 년 됐지.
그쵸? 원로라고. 동원의 원로. 내가 고참 대우 해드리잖아. 이게 정보를 한번 다시 쓸 거야. 많은 사람들 진짜 도움이 되잖아. 어떤 사람 댓글 올린 사람들이 싸가지 없게 지막 하는 사람 써보지도 않고 내가 화딱지나 테니까 그러면서. 아이고.